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폼 종류, 어, 그냥 폼 비닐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먼저 섞을 통과 물 소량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 섞을 것, 그 다음 피비에이 성분이 있는 물풀이 필요합니다. 그럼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물에다가 어, 이 물풀을 넣어줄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이 딱 이분의 일 정도 이렇게 탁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섞어주셔야 해요. 근데 만약에 어, 이거를 이거 비슷한 영상들이 좀 있어요. 근데 그 영상들 중에서는 어, 여기에다가 무슨 어, 뭐 액괴 청, 물에다가 액괴 넣고서 섞은 다음에 액괴 빼고서는 이, 어, 이 물풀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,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물하고 물풀하고 섞이지 않아요. 그래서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은 진짜 꼭 저처럼 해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잘 섞이셔야 돼요. 근데 제가 아까 준비물 소개 중에 하나 빠뜨린 게 있었는데, 어, 이 식소다 준비를 안, 그 얘기를 안 해드렸어요. 근데 혹시 식소다가 없으시거나, 어, 만약에 식소다가 없고 베이킹소다나, 베이킹소다가 있으신 분은 베이킹소다를 넣어도 되지만 베이킹파우더는 넣을 수 없어요. 넣으면 성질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좀 망칠 염려가 좀 있더라고요. 만약에 식소다나 베이킹소다가 두 개 다 없으시다 하시면 어, 굳이 식소다나 베이킹소다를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. 어, 조금 빨리 끝내기 위해서 뭐 그런 점에서 이 그 소다를 사용하는 거니까 어, 좀 많이 섞어주시려면 소다를 사용하실 필요 없고요. 어, 저는 속, 식소다를 좀 사용하도록 할 거예요. 근데 식소다 사용량은 어, 일단은 식소다는 그렇게 많이 넣으시면 좀 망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금만, 조금만, 한 요 정도?
한 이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좀 많이 퍼서 그 다음에 섞을 것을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이제 이렇게 좀 뭉쳤거든요. 잘 되게 많이 뭉쳤어요. 이제 손에도 많이 안 묻게 됐고 거의 다 완성됐죠. 네, 이렇게 이제 다 완성이 됐거든요. 이렇게 잘 흐르기까지 하고 이젠 아예 다 안 묻어서 네, 하나도 손에도 안 묻고 어, 랩도 잘 돼요. 근데 어, 살짝 뭐 조금은 손에 묻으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묻지는 않아요. 만약에 묻는다면 조금 이렇게 뭐 사이사이 이런 데는 조금 이렇게 묻어날 수 있는데 금방 떼주고요. 만약에 이렇게 저처럼 안 되시고 좀 다르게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얘가 좀 이렇게 만졌을 때 손에 많이 묻는다 하신 분들은 거기에다가 착풀, 아니 착풀이란다. 저기 좋은 풀이나 아니면은 뭐 피비에이, 피브이에이 성분이 있는 그런 물풀을 어, 배스킨 라빈스 숟가락의 반 정도? 약이니까 딱 정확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. 그 정도 넣어주시면 좀 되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너무 이렇게 손에도 안 묻고 좀 딱딱하게 됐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다가 저거를 넣으셔야 돼요. 물을 넣으셔야 돼요. 물 진짜 조금 넣고 그 다음에 물풀 배스킨 라빈스 숟가락에 반의 반 정도 넣어주시면 완성이 되거든요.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저처럼 되시는 것보다 살짝 더 물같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거 만드는 방법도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좀 영상이 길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점은 양해하시고요. 준비물은 같습니다. 네, 이제 만, 그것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여기다가 물을 넣어줄 건데요. 아까 그 물의 양은 거의 비슷하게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 이 물풀을 반보다는 더 조금만 조금 한 요 정도? 한 이 정도? 반에, 반에서 조금 더 적게? 일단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. 이런 정도 되게. 이렇게 너무 올라오거나 하지 않도록 그렇게 넣어주세요. 이제 다 섞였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좀 나눠서 넣어야 돼요. 이렇게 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섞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조금 많이 섞어주셔야 돼요. 음, 살짝 걸쭉해지는 단계까지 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하고요. 이거를 계속 막 섞다 보면 얘가 점점 뭉쳐요. 예, 그렇게 될 때까지 계속 섞어주셔야 돼요. 좀 시간이 말리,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좀, 걸-, 좀 끊고 올게요. 근데 이제 되게 많이 섞어서 이 정도 뭉쳤거든요. 근데 아까하고 뭐가 다르냐면 아까 거는 물풀이 조금 들어갔어요. 근데 이번 거는 꽤 많이 들어갔고 그래서 좀 성질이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, 죄송합니다. 네, 카메라가 고정이 제대로 안 돼갖고 네, 조금 고정이 안 돼갖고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잘 된 이, 이게 살짝, 어, 음, 뭐라고 할까. 살짝 물풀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솔직히 저는 되게 많이 안 넣었고요. 어, 이거를 좀 많이 섞어주시다 보면 얘가 굳이 소다를 넣을 필요가 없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혹시 저처럼 이렇게 안 되고 좀 다르게 되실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좀 다르게 되셨을 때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는 완전히 다 완성이 된 것처럼 다 뭉쳐서 손에 아예 안 묻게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그냥 물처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냥 물처럼 되시면 아마도 이게 물처럼 되셨다는 거는 이게 조금 뭔가 이상하게 어느 과정에서 좀 틀렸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어, 아무, 아무래도 이거 과정에서 비율이 안 맞으면 좀 다르게 되더라고요. 제가 한 것처럼 똑같이 하셔도 아무래도 비율은 맞을 것 같지만 안 되면 비율이 좀 다르게 되실 수도 있거든요. 만약에 어, 물은 저하고 다르게 했는데 물풀의 양은 같게 하셨다면 아마도 안 되겠죠. 그런 것처럼 어, 저하고 똑같이 따라, 둘 다 똑같이 따라 하신다면 저 두 개 다 똑같이 따라 하셨고요. 하고요. 그리고 한 개만 똑같이 하시는 경우는 안 되고요. 그냥 다 동일하게. 비율은 물, 이거 할 때는 물 일, 그 다음 물풀 이로 해주시면 되고요. 아까는 일 대일 비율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이거는 소다가 조금 더 조금 들어가야 돼요. 이번엔 반 꼬집을 넣어주세요. 소다를 반 꼬집해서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섞어주세요. 네, 잘 섞어주시면 또 완성이 되겠죠. 어? 여기까지가 만드는 거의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이제 다 뭉쳤잖아요. 네, 이렇게 하시고 계속 섞어주세요. 좀, 좀 일 분 정도? 그 정도 섞어주시면 돼요. 좀 이게 영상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일시정지 할게요. 네, 이제 많이 섞어줬기 때문에 한번 부어, 아, 이렇게 좀 해볼게요. 빼볼게요. 근데 이게, 에, 갑자기 붙었다. 얘가 조금 어쩔 때는 묻는데 어쩔 때는 안 묻더라고요. 그래도 살짝 얘는 물풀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다른 때보다 좀 더 많이 묻겠죠?